Hey everyone! 안녕하세요. 아란잉글리쉬입니다. 아잉! 반갑습니다. 에듀테이너 김아란입니다. 오늘의 아잉, 아란 잉글리쉬에서는요. 혹시는 영어로 뭔지 배워볼게요. 궁금하신 분들 시선 고정해주세요. 자, 혹시가 영어로 뭔지 배우기 전에요. 혹시 하면 한국어로 어떤 뜻을 띠는지 좀 보고 가실게요. 자, 혹시라고 하면 무슨 뜻인가요? 바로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을까요? 하는 겁니다. 큰 기대는 없어요. 아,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가능성이란 단어를 아셔야 돼요. 가능성은 바로 영어로 chance, chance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성으로, 계획으로가 아니라 어떤 가능성으로, 우연히라는 말은요, by chance라고 해요. By chance. 그래서 조금의 우연이라도 있을까요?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을까요? 혹시 그럴까요? 라고 하면요, by chance 사이에 any를 넣습니다. By any chance, 어떠한 우연이라도, 어떠한 가능성이라도 있을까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라면요, 혹시는 영어로 by any chance라고 번역할 것 같아요. 그래서 by any chance 들어간 문장 몇 가지 다뤄볼게요. 여러분 여행 가서 혹시 버스역 어딘지 아세요? 물어보면요, Do you know where the bus station is by any chance? 하시면 돼요. 큰 기대는 없고 공손하게 좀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 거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요, where the bus station is라고 하셔야지 where is the bus station 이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do you know로 시작하는 문장, 이미 여기는 의문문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또 where is the bus station 이렇게 의문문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거는 목적어예요. 그래서 where the bus station is 그냥 평서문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Do you know where the bus station is by any chance? 물어보시면 되고요. 너 아란이 혹시 알아? Do you know Aran by any chance? 하시면 되고, 아, 죄송해요. 혹시 핸드폰 좀 빌려도 될까요? Excuse me. 남자분껜 Excuse me, sir. 여자분껜 Excuse me, ma'am. Can I borrow your phone by any chance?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페에 가서 혹시 와이파이 돼요? 물어보면요, Do you guys have Wi-Fi here by any chance? 하시면 돼요. Do you guys? 라고 물어보는 이유는요, 한 사람의 종업원에게 물어본다 한들 너희들, 너희 브랜드, 너희 카페 여기에서 와이파이 돼? 하는 거기 때문에 복수로 Do you guys have Wi-Fi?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혹시 몇 시인지 아세요? 하는 질문은요, Do you have the time by any chance? 하시면 됩니다. Do you have the time by any chance? 하셔야 돼요. Do you have the time? 물어봤는데 아, 예쁜 건 알아가지고 나 바빠 이러면 안 돼요. The time이라고 하면요, 당신과 내가 생각하는 바로 그 시각, 현재 시각을 물어보는 거예요. Do you have time? 이라고 하면 시간 있어요? 겠지만 Do you have the time? 하면 몇 시인지 아세요? 입니다. 그래서 Do you know what time it is by any chance? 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역시 Do you know what time is it? 안 되고요. Do you know what time it is? 라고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 혹시 영어 할 줄 아세요? 라는 질문은요. Do you speak English by any chance? Do you happen to speak English by any chance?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데요. 기대감이 없는 질문이란 거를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영어를 할 거란 큰 기대는 없고 조심스럽게 조금 공손하다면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Do you speak English by any chance? 하면 Yes, yeah, I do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실 거 한두 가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By any chance 이 표현은요, 문장 끝에다가 놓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란이 알아? Do you know Aran by any chance? 이렇게 끝에다 두시면 되고요. 야, 혹시 모르잖아. 진짜 모르는 일이야 라고 말하고 싶으시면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이런 표현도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Who knows? Who knows? 야, 누가 알아? 혹시 모르는 일이야. 이런 표현도 있으니까 상황에 적절하게 By any chance? Who knows? You never know. 섞어서 여러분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배운 표현이요, 복습하셔야죠. 여러분 케이크 어플 아주 잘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유용하다고 감사하다고 얘기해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한테 좋은 거 추천해드리면 기분이 짱 좋아요. 여러분 by any chance, 원어민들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문장으로 쓰는지 보고 싶으시면요, 케이크 어플 다운받아서 한번 제 얼굴 배너를 딱 클릭해보세요. 그러면 유튜브에 나온 영화, 뭐 드라마, 인터뷰 이런 영상이 나오고 by any chance가 들어간 문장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제 영상 끊어가면서 볼 수 있고 따라서 녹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다운 안 받는 사람 영어 공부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케이크도 많이 아껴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Have you watched my last video by any chance? 제 지난번 영상 혹시 보셨나요? 혹시 아직 안 보셨으면 이어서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회화는 역시 아잉! 다음에 봐요. Bye!